예, 오늘자 그 국민일보에 오늘 좀 관심이 있는 기사가 좀 났습니다. 뭐냐면 그 미국 법원에서 코로나 방역 행정명령 종교 자유를 침해했다 해서 기사가 좀 나왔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 LA죠. 카운티가 코로나 19 방역을 이유로 교회 예배를 제한했다가 40만 달러 약 4억 6,700만 원의 합의금을 내야 할 처지가 됐다, 이렇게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미국 LA 샌밸리 그레이스 커뮤니티 교회 존 맥아더 목사는 지난해 8월 3,400석 예배당에서 수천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실내 예배를 드렸다. LA 카운티는 교회 일정 비율 이상의 인원이 모이지 말라는 행정명령을 내렸으나 교회는 지키지 않았다. 이후 LA 카운티는 교회가 카운티의 건강 질서를 위반했다며 행정명령 위반으로 예배금지 청구 소송을 제기했다. 그러나 교회도 이에 맞서 캘리포니아주 LA 카운티 공무원을 상대로 예배를 제한한 명령이 종교의 자유를 보장한 미국 수정헌법 제1조를 위반했다며 소송을 제기했다. 결국 이제 이긴 거죠. 승소한 거죠. 자, 그리고 또 미국 복음주의 교회 원로인 원래 손꼽히는 이 맥아더 목사는 CNN과의 인터뷰에서 교회의 문을 여는 것은 우리의 모습이다. 우리는 교회라면서 사람들은 자신의 신체적, 영적 건강에 대해 성인으로서 합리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다고 주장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다른 인터뷰에서는 정부가 기독교인을 통제하기 위해 계략을 쓰고 있다고 비판했다 말하고 있습니다. 자, 한국교회 상황은 어떤가요? 한국교회도요, 분명히 종교 자유에 불구하고 코로나 방역 핑계로 해서 빌미로 해서 이제 종교의 자유를 침해하고 있습니다. 뭐 비대면 예배 드려라, 뭐 1,000명 모이는 뭐 예배당에 10%만 드려라, 이렇게 통제를 하고 있죠. 이것은 정부가 기독교를 통제하기 위해서 쓰는 계략인 것입니다. 이게 우리 그래서 사실은 예배는 하나님만 멈출 수 있는 겁니다. 어떠한 세상의 권력자나 또 어떠한 행정가가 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을 금지할 수가 없는 겁니다. 또 그 뒤에 보면요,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전용선 미국 변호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 종교의 자유 문제는 미국에서 매우 민감한 이슈라고 설명합니다. 또 말하기를 반면 한국 교회는 대광고 사태에서 볼 수 있듯이 적당한 선에서 종교의 자유를 타협하고 말았다. 타협하고 말았다. 맞습니다. 정부가 비대면 예배 드려갈 때 우리가 그것을 넙죽 받아먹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만 멈출 수 있는 겁니다. 행정적으로 멈출 수 없는 거예요. 사실은 정부에서 비대면 예배를 이제 통보하기 전에 정부에서 1안, 2안을 준비했다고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가 분명히 반발할 것이 보이니까 기독교에서 이제 교회에서 이제 비대면 예배 드리는 것에 대해서 반대라면 1안을 갖고 또 심하게 반대하면 2안을 준비해놨는데 우리 교회는, 한국 교회는요, 정부에서 비대면 예배 드리지 말라고, 비대면 예배 드리라고 했을 때에 전혀 거기에 대해서 저항하지 않고 거기에 대해서 반발하지 않고 다 비대면 예배를 전환했다는 거예요. 자, 이게 참 이게 한국교회의 신앙이 이렇습니다. 정부에서 우리 깜짝 놀랐다고 하잖아요. 아니, 한국교회가 이런가? 이게 힘이 없는가? 그 비대면 예배 드리는 거 한마디에 전부 다 비대면 예배 드리는 그 한국교회를 보면서 이 정부에서 너무 깜짝 놀랐다고 하는 그런 제 소식을 제가 들었습니다. 자, 그 밑에 끝에 보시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지영준 변호사도 미국과 달리 한국은 공공복리를 위해 종교 예배의 자유를 얼마든지 제한할 수 있다는 위험천만한 생각을 갖고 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미국과 달리 한국은 공공복리를 위해 종교 자유, 예배의 자유를 얼마든지 제한할 수 있다는 위험천만한 생각을 갖고 있다면서 실내보다 안전하고 코로나 확산이 없는 야외 예배라도 보장해서 신앙과 양심의 자유를 보호받아야 된다. 이렇게 기사 끝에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요, 하나님만 멈출 수 있는 겁니다. 종교적으로 어떤 뭐 세력이나 어떤 뭐 코로나 방역을 빌미해서 행정가나 또 세상 권력자가 결코 우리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결코 멈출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 멈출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대한 이 코로나 시대에도 방역을 잘 지키면서 기껏 해봐야 우리가 일주일에 한 시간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나가보세요. 지하철 사람 밀집되어 있죠. 거리뛰기 전혀 되지 않습니다. 식당 가보세요. 다 마스크 벗고 다 같이 밥을 먹습니다. 그런 뭐 식당, 백화점은 하루 종일 영업하게 하면서 교회는 일주일에 딱 한 번, 한 시간 예배 드리는 걸 막고 있다는 것은 바로 방역을 빌미해서 교회를 탄압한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멈추지 말고 이 코로나 시대지만 우리가 수칙을 잘 지키면서 우리가 예배를 철저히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